고어 스커트의 세 번째 스타일, 벨 스커트를 떠보겠습니다. 32, 1 8분의 1 타입해 주시고 fold로 뜨기 때문에 mirror 표시해 주시고 이번 시간에 배울 스커트는 16piece 쪽 스커트인데 PATTERN 뜰 때 fold로 접어서 뜨기 때문에 SPEC에 맞게 계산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. 계산하는 방법은 손패턴 동영상 5-3 How to Draft Gore Skirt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일 먼저 hip placement 찾아주시고 HH 가이드라인 놓아주시고 VV 가이드라인. 다음은 허리는 8분의 7 찾아주신 다음 지금의 포인트에서 가까운 지점에 이렇게 놓아주시고 그런 다음 delete. 사이드는 center front보단 더 크기 때문에 8분의 1 정도 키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키워주시고 그런 다음 blend. 처음 스타트 할 때는 일직선으로 이렇게 하다가 round blend 하겠습니다. 힙 부분이 가장 높으면서 점차적으로 내려가는 이러한 라인을 그려주시면 되겠고 다음은 bottom opening. flare에 따라서 다양한 모양이 되겠는데 저는 1인치를 올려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부분을 blend를 하겠는데 힙 부분이 여기에서 부드럽게 연결이 가면서 이러한 라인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. 그런 다음 사이드를 약간 쳐주겠습니다. 이 부분을 8분의 1 정도 약간 이렇게 쳐주겠습니다. 그런 다음 blend.
VV 가이드라인 없이 그냥 blend를 하게 되면 여러분께서 어떤 라인을 잘 모르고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VV 가이드라인을 해놓고 blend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 부분이 길어서 notch를 하나 주겠습니다. Divide Line tool을 가지고 온 다음 쇼키를 사용하겠습니다. 쇼키는 두 번에 걸쳐서 divide를 하기 때문에 2, N은 notch가 되겠습니다. 2N. 그런 다음 어느 선이든 관계없이 클릭하면 두 번에 걸쳐서 sewing할 수 있도록 이 포인트에서 두 번 이렇게 notch가 생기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의 notch는 지퍼 notch 겸 맞춤 notch로 사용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 PATTERN을 펼쳐주시고 이렇게 하면 PATTERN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Piece를 입력하겠습니다. Front과 back 같이 사용되고 pair로 cut을 하는데 16piece를 필요하기 때문에 8 이렇게 적으면 PATTERN이 완성되겠습니다. 다음은 고어 스커트의 네 번째 스타일과 다섯 번째 스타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